팔월 육일 시니어를 위한 하루 전 뉴스 육십 초 안에 빠르게 알려드립니다. 일. 고령층 노동 참여 역대 최고. 한국의 오십오 세에서 칠십구 세 고령층 중 경제활동 중인 경우가 처음으로 일천만 명을 넘어섰습니다. 경제활동 참가율은 육십 점 고용률은 퍼센트로 모두 최고치. 무려 육십구 퍼센트가 칠십삼 세까지도 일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죠. 이. 성남시 Age‑Tech 실버경제 협력 시작. 성남시는 오늘부터 기반 실버경제 활성화를 위한 정부 및 시니어 혁신 기업들과 협력을 본격 추진합니다. 시니어 산업혁신센터 중심으로 기술 기반 고령 친화 생태계 조성에 박차를 가합니다. 오늘도 시니어 대상만을 위한 뉴스를 선별했습니다. 오늘 소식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. 시니어 뉴스 쇼츠, 내일도 단 일 분이면 충분합니다.